서초 오십 비티에스.
안녕하십니까. 문화재가 전하는 숲속의 히든 스토리를 들려드릴 나무과학자 정성호입니다. 저는 오랜 동안 국가연구기관에서 숲과 나무와 목재공학에 대하여 연구를 하다가 정년퇴직을 하고 지금은 자그마한 연구단체를 설립 운영하면서 일반 대중들과 학생들을 대상으로 하여 숲과 나무에 대하여 강의 활동을 활발하게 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문화재가 전하는 숲속의 히든 스토리를 구성하고 있는 컨텐츠 중에서 민중생활 속의 숲과 문화 히든 스토리 영역으로서 그 중에서도 스포츠 항목에 대하여 여러분들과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래된 동영상을 하나 시청하시겠습니다. 그러자면 좀 낡은 구식 모니터가 어울리겠지요.
천구백삼십육 년 제십일 회 베를린 올림픽. 모든 면에서 군대의 강력한 지원에 의해 이 전대회의 규모를 능가하는 웅장한 시설로 치러진 세계 축제. 이 대회에서 우리나라의 손기정 선수는 마라톤에서 금메달을 획득, 일제 치하에 억압받는 민족의 슬픔을 달래주었습니다. 이때 시상대 위에 선 그의 가슴에는 우승자에게 부상으로 주어진 월계수나무가 있었습니다.
누구 이야기지요? 일제강점기 하에 올림픽 대회 마라톤에서 우승하여 나라 잃은 우리 민족에게 큰 기쁨을 안겨준 손기정 선수의 월계수에 숨어있는 진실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과거 올림픽 대회에서 우승을 하면은 머리에 뭘 씌워주었다고 하지요? 월계수의 가지를 엮어 만든 월계관을 씌워주었다고 하죠. 이 장면이 당시 손기정 선수가 마라톤에서 우승하여서 시상대에 섰던 모습인데요. 손기정 선수도 올림픽 대회 마라톤 우승자로서 머리에 월계관을 썼네요. 고대 그리스 사람들은 월계수를 굉장히 좋아하고 신성시했기 때문에 아주 큰 명예를 얻거나 큰 경기에서 우승을 하면은 월계수의 가지로 만든 월계관을 씌워주었다고 합니다.
고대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태양의 신 아폴론, 로마 신화에서는 아폴로라고 한다지요. 이 아폴론도 머리에 월계관을 쓰고 있네요. 아주 오래전에 대단한 인기를 얻었던 추억의 영화 벤허 기억하시는 분 많으시지요? 이 영화 속에서도 주인공이 전차 경주에서 우승하여 황제가 직접 월계관을 씌워주고 있네요. 근대 올림픽 대회 전신으로 고대 올림픽 대회라고 할 수 있는 기원전부터 사 년마다 열렸던 그 올림피아 제전에서도 경기에서 우승한 선수가 머리에 월계관을 쓴 장면을 묘사한 그림이 지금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폴론 신이나 고대 배경 영화 속에서 그리고 고대 올림픽 대회에 관련된 유물 등에서 나타나는 그런 월계관을 통해서 고대 그리스인의 월계수와 월계관 숭상의 정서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기원전부터 열렸던 고대 올림픽 대회, 즉 올림피아 제전은 무슨 연유에서인지 서기 삼백구십삼 년까지만 열리고 중단되었지요. 그런데 근대에 와서 프랑스의 그 쿠베르탱 남작이 중심이 되어 올림픽 부흥운동이 일어났는데요. 마침내 근대 올림픽 대회 제일 회 대회가 천팔백구십육 년에 그리스 아테네에서 열렸습니다. 이때 그리스에서는 월계관과 월계수에 대한 그리스인의 그 정서의 표현과 함께 고대 올림픽 대회를 계승한다는 그런 의미로 우승자에게 월계관을 씌워주는 의식을 부활시켰습니다. 이후 이천사 년도 그리스 아테네에서 다시 올림픽 대회가 열렸을 때에도 이 상징적 의식이 재현되었는데, 이 대회에 참가하였던 우리 체조 선수 김대은, 양태영 두 선수가 은 동메달을 각각 획득해서 머리에 월계관을 쓰는 영광을 맛보기도 했었지요. 제일 회 근대 올림픽 대회를 개최한 그리스에서는 또 마라톤이라는 경기 종목을 채택을 하였습니다. 그 당시 달리기 종목이 포함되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별도로 마라톤이라는 경기 종목을 포함시킨 이유는 그리스가 자국의 역사를 부각시키기 위하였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기원전 사백구십이 년부터 기원전 사백칠십구 년까지 세 차례에 걸쳐서 페르시아 제국이 그리스에 원정하여 전쟁을 치루었는데, 그리스 여러 도시국가들은 페르시아 제국에 그 연합 대응하여 그 성공적으로 공격을 막아내었습니다. 그런데 기원전 사백구십 년에는 아테네에서 약 사십여 킬로미터 떨어진 마라톤이란 지역의 평원에서 이 차 페르시아 원정 전쟁이 벌어졌는데, 그리스는 절대적인 병력의 열세에도 불구하고 사력을 다하여 승리를 하였습니다. 이 승리를 페이디피데스라고 하는 병사가 수도인 아테네까지 단숨에 달려가 목마르게 기다리고 있던 국민들에게 전하고는 그 자리에 절명하였다고 합니다. 이 마라톤 전쟁의 이야기를 스포츠로 승화시켜 탄생시킨 경기 종목이 바로 이 마라톤이라는 것이지요. 이것이 마라톤 경기의 유래라고 한다면은 그리스인에게는 영광스러운 역사이겠지만은 당시 그리스에게 패배한 페르시아는 떠올리고 싶지 않은 그런 역사이기도 하겠지요. 그래서인지 페르시아의 후예인 이란은 마라톤을 금기하고 있다고 합니다. 때문에 그 올림픽 대회와 아시아 경기대회 등 세계대회에서 마라톤 종목에 출전한 선수는 단 한 명도 없다고 하네요. 또 자국의 그 도시인 테헤란에서 열렸던 천구백칠십사 년 아시안 게임에서도 마라톤이 아예 제외되었다고 합니다. 제일 회 대회가 그리스 아테네에서 열린 후 제십일 회 대회가 독일의 베를린에서 당시 집권자인 아돌프 히틀러의 주도로 올림픽 사상 가장 성대하게 개최되었습니다. 이 대회에서 우리의 손기정 선수가 마라톤 종목에서 우승을 하였습니다. 일제강점기 하에 우승하여 나라 잃은 우리 민족에게 크나큰 기쁨을 안겨주었지요.
이때 시상대 위에 선 그의 가슴에는 우승자에게 부상으로 주어진 월계수나무가 있었습니다.
지금은 올림픽 대회에서 우승을 하면은 메달을 걸어주고 꽃다발을 안겨주지만은 당시에는 우승을 하면은 월계수의 가지로 월계관을 만들어 씌워주고 월계수 묘목을 화분에 담아 부상으로 주었던가 봅니다. 손기정 선수는 이 월계수 화분을 가지고 가슴에 일장기를 가렸다는 후일담을 이야기하기도 했었지요. 그런데 이것이 꽃다발이었다면 벌써 시들어서 쓰레기통에 들어갔겠지만 이것은 화분에 담긴 것을 보니 살아있는 생물 상태 아닙니까?
그렇다면 이것을 어떻게 했을까요? 쓰레기통에 버렸을까요? 어떻게 했을까요? 예, 어딘가에 심었겠지요? 그렇다면 어디에 심었을까? 조사를 해보니 자기 모교의 교정에 심었다는 거예요. 그럼 또 모교는 또 어딜까? 알아보니 지금의 서울 양정중고등학교라는 것입니다. 가봐야겠지요? 가봅니다. 서울 중구 만리동에 있는 양정중고등학교 자리를 어렵게 어렵게 찾아서 가보니 양정중고등학교는 다른 데로 이사를 가버리고 지금은 손기정 체육공원으로 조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불안한 마음으로 안으로 쭉 들어가 봅니다. 커다란 거목이 하나 눈에 들어옵니다. 표석이 있어서 확인을 해보니 아, 월계수라고 적혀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세요. 잘 안 보이십니까? 네, 그럴 줄 알고 키워놓았습니다. 손기정 선수가 천구백삼십육 년 베를린 올림픽 대회에서 마라톤에서 우승하여서 당시 독일 총통인 히틀러로부터 상으로 받은 상수라고 하면서 월계수라고 분명하게 음각이 되어 있네요. 이 어린 묘목이 팔십여 년이라는 세월이 흘러 이렇게 거목으로 성장을 했네요. 지금은 문화재 중의 하나인 서울시 기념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눈시울이 붉어지는 듯한 뜨거운 감동으로 외경스러운 마음으로 말문을 잇고 한참을 올려다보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문득 내리를 탁 스쳐 지나가는 것이 있었습니다. 갑자기 월계수가 이렇게 큰 나무이던가 하는 생각이 미친 것이지요. 화들짝 놀라서 나무를 유심히 살펴봅니다. 나뭇잎을 자세히 보니 이런 모습이었어요. 그런데 참 이상합니다. 월계수 잎의 모양은 이런 모양이 아닌데 도감상의 월계수 잎의 모양은 이런 모습이거든요. 어때요? 손기정 월계수 잎과 도감상의 월계수 잎의 두 모양이 똑같이 생겼나요? 아닙니까? 전혀 다르게 생겼잖아요. 도대체 어떻게 된 것일까요? 팔십여 년의 세월이 흐르다 보면은 나뭇잎 모양도 이렇게 변하는가요? 손기정 월계수는 월계수가 아니다. 예, 아닙니다.
아니, 이게 무슨 일이고?
서초 오십 비티에스.
저는 국가연구기관에 오랜 동안 근무하면서 특히 우리나라 목재 문화재가 무슨 나무로 만들어졌는지 수종 연구를 많이 해왔습니다. 삼십오 년여에 걸쳐서 우리 목재 문화재 약 삼천여 점에 대한 수종을 분석을 하였습니다. 삼백 점이 아니고 삼천 점이요. 보통 이때는 와 하거든요. 이렇게 많은 목재 문화재를 탄생시킨 숲과 나무의 내력을 찾아가는 과정에서 저는 숲과 나무라는 거대한 자연 생태계 안에는 숲과 나무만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는 수없이 많은 문화, 역사, 철학, 종교, 예술 등 다양한 인문학적인 사연들로 가득 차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숲과학이라는 이 자연과학에다가 인문학을 서로 융합, 통섭하여 체계화시켜서 그 내용들을 공유한다면은 사람들은 자연과 문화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지고 교양을 쌓을 수 있게 될 것이라는 데 생각이 미쳤습니다. 또 친자연적인 사고의 유연성과 통찰력을 길러서 그동안 스트레스에 지쳐있던 우리 도시민의 정신적 긴장을 완화시키고 궁극적으로는 마음의 치유와 힐링에도 도움이 될 것이라는 판단에 이르렀습니다. 이렇게 하여 탄생한 콘텐츠가 바로 이 문화재가 전하는 숲속의 히든 스토리입니다. 문화재가 전하는 숲속의 히든 스토리는 크게 네 부문의 영역으로 나누어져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중 첫 번째는 베르디의 오페라 라트라비아타, 김유정의 단편소설 동백꽃, 추사 김정희의 그림 세한도 등 음악, 미술, 문학 등 예술 속의 숲과 문화 히든 스토리의 영역이고, 다음은 임진왜란, 무령왕릉, 천마도 등 역사 속의 숲과 문화 히든 스토리의 영역입니다. 또 단군 신화, 성경 속의 노아의 방주, 석가모니의 보리수 등 종교 속의 숲과 문화 히든 스토리의 영역이 있고, 손기정의 월계수, 쌀이나무 기둥의 비밀, 마을의 수호신 나무장승 등 민중생활 속의 숲과 문화 히든 스토리의 영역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네 부문의 영역으로 구성되어 있는 문화재가 전하는 숲속의 히든 스토리는 두 시간을 일 회기로 할 때 보통 육 회기에서 팔 회기까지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번에 일 회기만으로 여러분들과 같이 하게 될 이 특별 강좌는 예술 영역에서 한 편의 소재를, 그리고 역사 영역에서 한 편의 소재를, 종교 영역에서 한 편, 민중생활 영역에서 각각 한 편씩의 소재를 엄선하여 옴니버스 형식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손기정 월계수에 대한 내용은 바로 이 민중생활 속의 숲과 문화 그 히든 스토리에 해당하는 영역입니다. 스토리는 손기정 월계수는 월계수가 아니라는 사실로 다시 돌아가서 계속됩니다. 그렇다면 손기정 월계수는 월계수가 아니라면 과연 무슨 나무일까요? 또한 월계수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어떤 이유로 월계수라는 이름이 붙여졌을까요? 도대체 왜 이런 일이 일어난 것일까요? 과연 손기정 월계수에 숨어있는 진실은 무엇일까요? 여기에는 어떤 히든 스토리가 자리 잡고 있을까요? 궁금하시지요? 여기에는 고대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월계관을 쓴 태양의 신 아폴론, 우승자에게 월계관을 수여한 고대 올림픽 대회인 올림피아 제전, 갈등과 전쟁으로 얼룩진 그리스와 인근 국가 간의 고대사에서부터 시작하여 근세의 그리스와 독일의 정세와 국민 정서 등 흥미진진한 스토리가 숨어 있습니다. 근세에 와서 악명을 떨쳤던 희대의 무자비한 독재자 아돌프 히틀러가 자신의 권세와 국세를 과시하기 위해 총력을 기울여 개최한 제십일 회 베를린 올림픽 대회. 아돌프 히틀러가 나치스 정권을 수립한 이후에 개최하여 나치스 당기를 독일 국기로 썼던 베를린 올림픽 대회. 세계의 중심이 되고자 했던 히틀러의 야망, 독일 최고의 훈장 철십자 훈장과 동전 속에 그려져 있는 나무로 상징되는 당시 독일인의 정서 등에 이르기까지 흥미진진한 히든 스토리가 녹아 있습니다. 도대체 그 스토리들은 무슨 내용일까요? 우리는 그것이 알고 싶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알고 싶으시지요? 그러시다면 바로 이 문화재가 전하는 숲속의 히든 스토리에서 답을 찾으십시오. 저는 이 숲속에 숨어있는 스토리들을 역사, 문화, 예술 등의 인문학적 도구를 이용해서 흥미진진하게 풀어드리려 합니다. 어려운 자연과학으로 배우는 그런 숲과 나무의 지식이 아니라 숲이라는 과학과 인문학이 융합된 명쾌한 해설을 통해서 숲속에 숨어있는 신비한 스토리들을 속 시원하게 풀어드리려 합니다. 품격 있고 유익한 숲 지식을 쌓을 수 있습니다. 아울러 숲을 여행하실 때 앞으로는 음미하면서 좀 더 의미 깊게 숲을 즐길 수가 있을 것입니다. 문화재가 전하는 숲속의 히든 스토리 기대하십시오.